나는 아버지입니다. 윤보영. 나는 아버지입니다. 나에게 존경하는 아버지가 있고 나를 아버지로 부르는 가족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내가 아버지가 맞는지 다시 생각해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나의 아버지를 생각합니다. 아버지가 나에게 그랬던 것처럼 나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나는 그런 아버지가 자랑스러웠는데 박수를 보냈었는데 지금 나는 당연하다며 지나치는 일상 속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서운한 것은 아닙니다. 모든 것을 주기만 해야 하는 아버지. 줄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행복한 아버지니까요. 그런 아버지도 가끔은 고맙다는 말을 듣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최고라는 말, 그래서 자랑스럽다는 그 말 말입니다. 우리 아버지에게 내가 그랬듯 내가 결정한 일에 역시 우리 아버지라는 이분이 나의 아버지라고 말해주는 그런 아버지이고 싶습니다. 나는 아버지입니다. 그런 아버지, 아버지가 되어야 이해할 수 있다는 그 말을 가슴에 담고 지금은 주기만 해도 행복한 그냥 아버지입니다.